MLB 명예의 전당 최초 만장일치를 미친 구종 하나로 받은 선수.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 양키스의 평범한 마무리 투수였던 그는 팀 동료와 캐치볼을 하던 도중 자신의 투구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는데 바로 의도치 않게 포심이 끝에서 날카롭게 꺾인다는 거야. 훗날 이 공을 자유자재로 다루게 된 그는 한 타석 만에 세 개의 방망이를 파괴해버리는 진기명기를 선보이는데 그는 바로 MLB 역대 최고의 마구로 불리는 커터 하나로 명예의 전당 만장일치를 받은 무결점 마무리 투수 마리아노 리베라. 평범한 마무리 투수였던 그가 어떻게 무결점 마무리 투수가 될 수 있었을까? 바로 하루아침 미스테리하게 증가한 삼에서 삼 마일의 구속과 팀 동료 포사다와 캐치볼을 하던 도중 우연히 발견한 리베라의 전매특허 커터가 큰몫했지. 거기에 평소에는 빅리그를 폭격하던 선수들도 쩔쩔매는 큰 무대인 포스트 시즌에서 리베라는 무려 사십이 세이브를 기록했고 일곱 번의 월드시리즈에서 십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영 점 구구를 기록하며 우승을 꿈꾸는 상대 선수에게는 악몽 그 자체였지. 특히 구십구 시즌 월드시리즈에서는 일 승 이 세이브로 마무리 투수가 월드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며 양키스에서만 통산 육백오십이 세이브를 기록함과 동시에 다섯 개의 우승 반지를 수상하는 데 일 등 공신을 하는 등 리베라는 지금까지도 포스트 시즌의 사나이로 불리며 양키스 팬들에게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지.